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냥코 신레전드 삼성대전쟁 해종왕 먹자골목 정신 집중하자. 빡세다. 해리포차 oh my god. 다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빡세다. 정신 차리자. 빡세다. 정신 차리자. 요거를 리린으로 바꿔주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그죠? 물론 저 녀석 열파 무시가 있어서 참 좋기는 한데 너무 공속이 느리다 보니 좀 아니야. 이걸 바꿀까? 그래요. 그래요. 아, 여기는 또 그게 그렇구만. 내가 요거를 얻어놓고 잘 안 쓰는 경향이 있었는데 이번에 한번 써봐야겠네. 예미. 아, 네. 얘를 안 쓰는 이유가 이거야. 레벨이 30레벨밖에 안. 아, 너, 안 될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아요. 얘는 안 될 것 같아요. 레벨이 너무 낮아요. 자, 이렇게 해서 이 고기로 막아지나 이거? 초촌장은 또 뭘로 잡아? 허허. 초촌장은 또 뭘로 잡나? 이거 삼성 저 초촌장 좀 에반데? 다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우와, 너무 악마 대항으로만 가져가면 저거 초촌장 못 잡을 것 같은데? 일단 가볼까? 그냥 캉캉 거시기로다가 밀어붙이면 또 어찌저찌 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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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남태가 한 번씩만 딱 찔러줘도 좋을 것 같기도 하고. 아, 근데 약간 여기 해리포차 기억이 나는 거 보니까 여기서 좀 이성 때도 고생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하고. 아, 걱정이 이만저만 거지 같네요. 와와와왕 날려놓고. 너무 많이 나오는데? 리린 고. 똑백. 와, 원래 이렇게 많이 나오는 스테이지였나? 씨. Good, 와우, 시원하다. 시원합니다. 자, 과연 여기를 뚫어낼 수 있을 것인가? 아! 잠깐, 저거 뭐야? 저건 내 예상이랑 다른 녀석인데? 씨, 내가 잘못 생각했어. 잘못 생각했어. 내가 잘못 생각했어. 미안해.
이 녀석이 나오는 줄 몰랐었어. 쉣, 리린 죽으면 안 된다. 고씨. 오케이, 바로 밀어버리고. 리린아! 보여주라, 리린아! 아이씨, 젠장. 큰일 났는데? 아, 왜 얘를 못 봤지? 아, 쉣. 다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우, 이것도 이트 가야겠다. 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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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쉣. 멸 없으니까 그냥 다 골로 가는구나. 쉣. 어. 리리나. 아우, 리린이 쟤 해마한테 맞을라나? 아우. 빠생. 암태야. 리리나. 그렇지. 리리나, 너를 뽑은 이유를 보여줘. 너를 뽑은 이유를 보여줘. 빠생. 아씨, 일단 저건 날렸는데. 일단 해마는 어떻게든 했는데. 아이씨, 못 쳤어 저걸. 안돼, 멸아, 안된다. 멸아다, 멸아. 가지마라, 멸아. 멸아, 가지마라, 멸아. 얍. 얍. 나. 얍. 아, 26% 진짜. 어? 에? 뭔 소리야? 어. 아, 야미 레벨이 30이라 이거 사토루보단 좋을 것 같긴 한데, 아, 30레벨이라 이거, 아, 멸을 그리고 빨리 보내야 된다는 거를 다시 깨달았고, 아하. 아, 암태도 좀 지금, 초촌장을 같이 갈궈줄 만한 애 그런 게 필요한 건데 지금. 아, 얘 고대저주 그거 있나? 고저주 없잖아. 미치겠네. 초촌장도 문제야. 초촌장도 지금.
생각보다 돈도 많이 안 모이고. 아니야, 아코알락교 빨리 잡으면 될 것 같기도 하긴 한데, 아, 원거리 사거리 기내를 하나 데려가야 되나? 가로디테시안. 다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아, 해리포차. 근데 방금 판 좀 아쉽긴 했어. 아깝긴 했어. 아깝긴 했으니까 다시 집중해서. 아, 전혀 판단을 못했어요. 멸을 빨리 뽑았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저거 그냥 제 아코알락교가 나오는지 모르고 그것 때문에 그냥 리린이랑 애들 먼저 보냈다가 그냥 다 작살나가지고 <laughs> 그냥 싹 작살나가지고 이게 좀 거시기 됐는데, 이번에는 여기 우리 야미도 있고 멸도 있고 여러가지 파무를 해줄 녀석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괜찮아 보인다. 야미도 가격도 저렴하고 야미 나와주고 좋아요. 가자. 사거리 한번 가자. 쟤네 앞라인 잡으면서 가능할 수도 있을 것 같아. 멸은 좀 천천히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빠바바바방. 그렇지. 빨리 가라. 야미야, 야미야, 야미야. 아, 야미야. 너도 야미야. 빠세? 천도보 갈구고. 이야, 야미 좋은데? 야미, 아우, 근데 저 초촌장이 문제라고 항상 내가 얘기한 거 초촌장이 문제야. 초촌장 저. 아, 이거 봐. 이럴 줄 알았어. 초촌장 때문에 다 죽는다니까. 저 초촌장을 어떻게 해야 되는데 저거. 초촌장을 미리 방법이 없어, 방법이. 어우, 메가로티 그냥 갔다, 씨. 아, 야미리린이 같이 나와줘야 되는데 이거. 와, 가능하냐 이거? 와, 그 와중에 캉캉 질긴 거 보소. 아우, 야미리린이 같이 나와야 돼. 좀만 더, 좀만 더. 뭐 또. 와, 씨. 실화냐 저거? 와, 어이가 없네. 씨. 와.
36%. 저게 아코알라큐 체력이겠지? 와, 지금 이 자리에 지금 딱 저거 잡을 녀석이 필요한데. 아, 믿을 건 관종이밖에 없나? 아, 근데 여기 돈도 부족한 스테이지라서 이거. 아, 역시 초촌장은 관종이지. 아니면 이 녀석도로 가볼까? 어차피 지금 암태 안 쓰는데 이 녀석 한번 테스트 해봐야겠다. 천수 관음샷. 아, 천수 관음이 아니지. 고대 나락수 샷. 고대 나락수로 초촌장을 저격해보자. 고. 고대는 고대로 잡아야지. 아, 지금 시간이 없습니다. 시간이 지금 비데 지금 초기화 시켜놓고 지금 필터 갈고 지금 고쳐야 되는데, 아니 그게 아니고 필터가 배송이 너무 늦게 왔어요. 저녁 늦게 와가지고 지금 마음이 급합니다. 아니면 저 이사 가야 되는데 저 비데도 새 걸로 사줘야 되거든. 아이! 야, 이 자식 정말. 아, 이 자식이! 아, 뭐해? 아니, 뭐해, jellyfish. 미쳤나? 나락스 go. 아, jellyfish 삑사를 너무 많이 내는데? 좀 기분 더러운데? 멸까지 가, 그냥. 묶고 더블로 가! 야미가 이속이 너무 느리기 때문에. 고대 나락수! 초촌장을 잡아라, 나락수. 그렇지, 파모. 나락수, 천중포, 나락수. 두시, 두시, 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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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지. 좋아요. 공타까지 걸어주면서 해마 나오기 전에 처리해야 돼. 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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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지. 초촌장 그렇게 단단하네, 씨. 쿠지, 쿠지. 아유, 해마 나왔어, 씨. 쿠지, 쿠지, 쿠지. 관종이까지 나와. 나락수 혼자만 안 되겠다. 쿠지, 쿠지, 쿠지. 아, 관종이 개스 노쓸모샷 망했고요. 돈도 막 써가지고 지금 관종이 뽑지 말걸 그냥. 아, 관종이 뽑지 말걸.
초천장이 날아갔어. <laughs> 젤리피쉬야. 이럴라고 네가 빌드업을 쌓은 거구나 이 녀석. 막타를 위한 빌드업을 쌓은 거였어. 막타를 위한 빌드업이라니 대단한 녀석. 엄청나구나. 역시 jellyfish. <laughs> 꺼져 이제. 꺼져버려. 빠생. 해마도 날아갔으니 더 이상 거시기 할 게 없다. 나락수 선택 좋았던 듯. 나락수가 싹 하드 캐리한 듯. 역시 고대는 고대로 잡아야 돼. 좋아요. 꺼져버리고. 아, 그게 아니고 저 악마 코알라교 좀 단단하구나. 쉴드를 좀 많이 받네. 몇 방이면 죽을 것 같다 싶어가지고 그냥 별 특별하게 덱 안 바꾸면서 계속 밀어붙였던 건데, 생각보다 저 쉴드가 많이 생기네요. 수타 우동 워즈. 아이씨, 나한테 이러지 마. 나한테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잠깐만, 여기 긴 게 있나? 긴 거. 긴 거. 저 자식, 까멜레온 자식 저거 혀가 많이 긴가? 그럼 이거 개우기 말고 나와라 아슬리. 아슬리 한번 써야지. 달배는 아마 저 래빗과 저 구슬 달린 저 녀석들 상대하기 위한 거시기고, 뭐 살뭉이는 캉캉이로 상대하면 되고, 고타조랑 저 카멜레온이 문제인데, 이거 마미는 왜 넣은 거지? 마미 아프다. 마미 왜 넣었지? 천사 쟤 때문에 그런 거, 초생 쟤 때문에 그런 건가? 그래요. 뭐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이렇게 하면 아슬리 딜도 괜찮고 하니까 한번 이대로 가보도록 하죠. 출발! 아슬리 좀만 기다려라랑. 빨리 50레벨. 아우, 저주포가 있네. 50레벨 만들어주겠다냥. 아우, 너부터 나와? 잠깐만, 이건 좀 곤란한데? 너부터 나오는 건 좀 곤란해. 초생 있으니까 아슬리로 죽여버릴까? 초생에서 아슬리로 죽이는 것도 맛이 살겠는데? 아슬리 쿨이 그렇게 느린 편은 아니라서. 아슬리 가자. 쪼매난 자식이. 꽈지. 그렇지. 꽈지.
꽈지! 좋다야. 꽈지! 와, 아슬린 진짜 미쳤어요. 아슬린 진짜 대박인데. 꽈지! 와우, 나이스 아슬리. 아슬리 미쳤구요. 오, 얘부터 나가자. 꽈지! 왔다. 딱 정확히 뽑았죠? 일단 천둥포로 잠깐 스탑. 꽈지! 꽈지! 맘마맘마. 아슬리 꽈지! 이야, 아슬리 미쳤다. 아슬리 만만세다. 50레벨 했으면 이거 벌써 다 죽었다 이거. 꽈지! 잠깐만. 근데 뭐 이렇게 아파? 오케이, 날아갔고. 꽈지! 아, 슬리. 슬리야, 고맙다. 나한테 나와줘서 고맙다. 멸망전에서 그거 다 처먹고 안 나올 수도 있었던 건데. 천둥포 아껴도 저주 걸렸을 때, 저주 걸렸을 때 천둥포. 저주 걸렸을 때 천둥포. 오케이. 저주 풀고 다시 멈추고 아슬리 꽈지. 괜찮아. 돈도 있고 다음 쿨도 더 벌었네. 저주 먹어서 좀 밀리더라도 괜찮을 듯. 아슬리 하나 더 추가요. 야, 진짜 흑슬리는 얼마나 좋다는 거야, 씨. 와, 이거 삼성입니다. 무려 삼성. 삼성 초생의 고타조에 이렇게 카멜레온까지 나오는데 이렇게 정말 그냥 솜사탕 주무르듯이 그냥 폭삭 폭삭. 이야, 지려버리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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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이씨. 아, 아슬 50레벨 했으면 이 토끼 같은 새끼들 이거 이렇게 건방지게 못하. 건방지게 못하는데 이거 이 새끼들 이거 40레벨이라서 봐준다. 와, 스무스하게 밀었다. 와, 접근도 못해. 와, 대박. 와, 그래도 마지막 스테이지 좀 시원하게 민 것 같아서 기분 좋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다음 스테이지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유바!